주님과 함께하는 하루의 시작입니다. 함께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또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한 가지는 바로 비교의식일 것입니다. 이 무한 경쟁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요, 어쩔 수 없이 서로를 비교하게 되고 또 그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찾으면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죠. 이때 나타나는 현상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우월감과 열등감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죠. 비교의 경쟁에서 성공한 사람은 우월감으로 자신을 위로하게 되고요. 그 비교의 경쟁에서 실패한 사람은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반대되는 두 가지의 결과를 얻은 각각의 사람이 갖게 되는 공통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우월감에 빠진 사람은요, 자신의 우월감을 지키기 위해 더 애쓰고 노력할 것이고요. 열등감에 휩싸여 실망한 사람은 다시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맞는 목표를 재설정할 것입니다. 모두 자기 자신을 위한 삶에 더욱 집중한다는 것이 공통점이에요. 오늘 바울이요, 이 갈라디아서 6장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도전합니다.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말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전히 자기 자신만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들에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한 가지 예를 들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어떤 사람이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에서요, 이 처음 구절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여러분 우리는 보통 이럴 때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들까요? 안타까운 마음보다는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라는 의구심이 먼저 들 것입니다. 또는 나는 저렇지 않아서 다행이야 라고 안도하면서 자기 우월감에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반면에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난 사람을 향해서 죄를 지적하면서 자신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확인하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보통 우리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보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까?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 잡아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런데 조건이 한 가지 붙었죠. 그저 내 방식이나 생각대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보았을 때 그것을 판단하고 또 내 잣대와 기준에 맞춰서 정죄하기 전에 온유한 마음을 주시도록 성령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요, 모른 척하지 말고 서로 같이 책임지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한 형제로서 그 죄에 대해서 묵과하지 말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 죄에 대해 함께 책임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서로의 짐을 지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이죠. 서로 남의 짐을 져주어야 한다라고 부탁했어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법, 즉 예수님이 부탁하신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홀로 그 짐을 지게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이 짐은 때로는 어려운 생활을 물질적으로나 또 인력으로 도와주는 간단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요, 영적으로 잘못되어져 가고 있는 삶을 바로 잡아주어야 하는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짐의 강도가 어떠하든 그것이 발견되고 또 드러났다면 그 일에 대해 온유한 마음으로 때로는 경청하고 이해하면서 그 사람이 지고 있는 그 짐을 물리적으로, 정서적으로, 때로는 영적으로 함께 짊어질 수 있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서로의 짐을 지어줄 때에는요, 주의해야 할 것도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3절이죠. 내가 그 짐을 지어줌으로써 마치 내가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했어요. 겸손해야 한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그 우월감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월감은 언제 생기는 것입니까? 누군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생기는 것이죠. 내가 좀 더 낫기 때문에 저 사람을 도울 수 있었지. 내가 좀 더 성숙하기 때문에 저 사람에게 충고할 수 있었지. 이러한 비교의식에서 생기는 것이 바로 우월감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라고 오늘 3절에 말씀했죠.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4절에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짐을 질 때는 늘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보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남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우월감에 빠지는 것을 주의하고 나 자신을 상대로 스스로를 겸손하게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본문 5절은요, 이것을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지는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다 보면 자신에게 있는 짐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찾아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혹시 내가 누군가의 짐을 대신 지어주려고 할 때 나 스스로가 우월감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또는 겸손하지 못한 마음으로 무언가를 드러내기 위해 그 사람을 돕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할 수 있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몸된 지체로 묶여있는 형제요, 자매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은요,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함께 모인 우리들은 각자 서로 다른 믿음의 분량으로 함께 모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약한 모습으로, 또 어떤 사람은 믿음의 연약함으로 우리와 함께 그 신앙을 지켜가고 있어요.
때론 약점이 발견될 수밖에 없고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드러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지체로서 감당해야 할 그 짐을 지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몸의 한 부분이 다쳤을 때에 몸 전체의 모든 신경구조가 그곳을 향해 집중하듯이 우리는 몸된 지체로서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면서 내가 지어줄 수 있는 서로의 짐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온유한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를 먼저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함께 서로의 짐을 지어줄 때에 주님께서 오늘 내가 감당해야 할 나의 짐도 나누어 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소명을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 위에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죄의 짐을 대신 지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사랑의 짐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함께 어떠한 짐을 나누어야 할지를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가 드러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을 볼 때에 그것을 통해 내가 우월감을 느끼거나 나는 그렇지 않지라고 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더 겸손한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내 이웃과 내 형제의 짐을 내가 먼저 지겠다는 헌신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그것이 복음의 삶을 살아내는 소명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가 또 누구의 짐을 함께 질 수 있는가를 고민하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심을 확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우리와 함께 그 짐을 지어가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